도다리는 자연산을 잡아서 드셔야 됩니다.
찰지네.
도다리 식감 많이 났어요, 오빠.
음.
그러니까 회가 이렇게 겨울에 먹어야 돼, 추울 때.
그리고 이걸 민물 안 빠니까 물컹물컹 안 한 거야.
그지? 음, 맛있네?
단단하죠.
엄청 찰지네.
음.
맛있어.
야, 기가 막히네. 여러분, 여러분의 눈동자에 건배. <laughs> 기가 막힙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이버 블로그 라욘의 낚시일기에서 일상을 기록 중인 라욘입니다. 자, 오늘 십이월 사일이고요. 현재 나와 있는 곳은 안면도의 한 해수욕장입니다. 어, 서해바다 수온이 십오 도 이하로 떨어지면 한여름 높은 고수온기에 어, 깊은 수심으로 들어갔던 아이들이 이제 연안에 다시 붙으면서 먹이 활동을 시작합니다. 막 열심히 먹어서 이제 겨울을 나야 되니까 지금 열심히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여기저기 지금 뭐 간재미도 쏟아지고 있고 도다리 소식도 들리고 있는데, 오늘 저희가 이제 평상시에 자주 꺼내 먹던 냉장고에 왔습니다. <laughs> 냉장고를 어, 열어서 도다리 회를 먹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대상은 도다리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일행들 지금 낚시하고 있거든요. 오늘 어, 저희가 생각하는 물때 십삼 물에 지금 이제 초날물 진행 중이기 때문에 지금 빨리 서둘러 가서 던지고 도다리 잡고 이제 나머지는 낚시 진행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시하러 가실까요? 자, 오늘 사용할 로드는 레드펄스 지티 삼공사이오 로드고요. 저희가 서해 방파제, 그 다음에 이렇게 서해권에서 많이 사용하는 로드입니다. 그 다음에 채비는 어, 애령스네이크 뱅뱅이 채비. 아, 보시면 상단에 써니가 만드는 법 자세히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만사 괜찮다 하면 완제품을 또 이렇게 온더씨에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어, 맞춰서 이렇게 낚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 공주가 저희보다 일찍 도착을 해서 지금 탐사 중인데, 지금 도다리 한, 한 이십 정도 되는 거 먼저 한 마리 잡았거든요. 알아? 아이, 뭐야. 애도다리야, 애기. 야, 확인, 도다리 확인. 도다리 확인. 일단 나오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지금 냉장고에 지금 도다리가 있다. 그래서 저는, 저는 애기 도다리 말고 좀 사이즈 좋은, 어. 요즘 한참 회가 맛있을 때거든요, 도다리 회가. 그래서 사이즈 좋은 도다리를 낚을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자, 지금 제가 지금 보시면 이 안경이 그냥 안경이 아닙니다. 레드펄스에서 만든 어, 편광 안경인데 고기가 어딘지 다 보여요. <laughs> 지금 제가 지금 <laughs> 지금 도다리가 모여있는 schooling 돼 있는 곳에다 지금 던져놨으니까. 어, 웃어. <laughs> 물싸대기 나오면? 지금 저쪽에서 공주가 낚시하고 있는데 잠시 후에 오른쪽으로 뛰어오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laughs> 여기서 이제 나오기, 느나로 나오면 이제 저기서 짐을 싸들고 이제 이쪽으로 이제 오겠죠. 또 왔어? 어, 왔다, 왔다, 왔다.
완전 흔드네, 흔드네, 흔드네.
어? 아, 이거 피곤하네. 절로 가야 되나? <laughs> 내가 가야 되나? 어, 사이즈 괜찮네. 오. <laughs> 또 도다리 넣으면 나온다네 또. 아,
가만히 낚시를 이렇게 해보면 도다리가 어디서 많이 나오나 도다리 포인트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대부분 바지락, 바지락 양식장이나 바지락이 좀 있는 이런 데 있잖아요. 그런 데에 도다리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도 지금 바지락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만 여러분들이 이제 포인트를 잘 모르겠다 그러면 내가 알고 있는 바지락 양식장 근처 아니면은 바지락이 많이 나오는 데 뭐 요런 데를 한번 가서 그런 데서 어 원투 낚시를 해보시면 그런 데에 도다리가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죠?
공주 엄청 신났네. 막 뛰어다니네. <laughs>
<laughs> 어, 하나도 안 춥다.
음, 좋네, 낚시. 낚시하기. 얼굴, 얼굴 좀, 응? 차가운 거 빼고.
나, 나는 그, 그런 것도 없는데.
당연히 없지. 그렇게, 그렇게 싸웠네. <laughs> 꽁꽁 싸맸네.
<laughs> 난 그런 것도 없네.
당연히 없겠네. 여러분, 이 원투의 계절이 왔습니다. 원, 원투의 계절이 한 십이월, 제가 볼 때는 십이월 말까지도 아마 도다리랑 그 간재미, 수온이 더 떨어지기 전까지는 아마 충분히 십 도 이하로 떨어져도 전 나올 거라 생각을 해요. 대신에 그때쯤 되면 좀 깊은 데 가셔야겠죠. 깊은 수심을 찾고 조류소통이 좋은 데 가면 간재미나 이런 도다리, 이렇게 우럭, 뭐 놀래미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 근데 아시다시피 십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는 놀래미가 금어기 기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는 꼭 지켜주시고, 어, 이렇게 낚시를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십이월 일일부터 일월 삼십일일까지 지금 문치가자미 금어기가 시작됐거든요. 그래서 돌도다리라고 해서 이제 저희가 도다리를 잡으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등에 이렇게 돌이 따닥따닥 딱딱한 돌기가 있어요. 이거는 돌도다리라서 이거는 금어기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건 잡아서 드시면 되는데, 그 문치가자미라고 맨질맨질한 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사진에 이 문치가자미는 어, 금어기예요. 지금 일월 삼십일일까지는 문치가자미는 잡아서 드시면 안 됩니다. 잡으시면 방생해 주셔야 돼요. 왼쪽으로 갈까?
음.
많이는 아니어도 이게 지금 이, 이 상태는 메, 메리트가 없, 없다고 보거든?
음. 없어? 없네, 없어. 힘들어.
깻잎이 나오냐. 왔다 왔다 왼쪽 거. 야, 이거 이거. 지금 물고 있을 수도 있어, 그 정도면.
아, 이제 무게감 느껴.
어. 어, 앞으로 달렸네. 야, 크다. 크다, 커. 어, 앞으로 달렸어, 앞으로.
어, 어깨가 아픈데?
어깨가 아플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힘세는 괜찮은 것 같아. 아, 어깨가 아플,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니냐? 이 정도로 어깨 아프면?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사이즈 괜찮아. 왔어, 왔어, 왔어. 아, 이제 좀 먹을만 사이즈 나왔네. 아, 이제 좀 먹을만 사이즈 나왔다. 한 삼 자? 아니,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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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가자미. 돌 있잖아, 돌. 돌가자미. 응.
아, 근데 형 감는데 무게감이 하나도 없어.
응.
이 새끼 앞으로 깨, 어, 앞으로 계속 온 거야, 감을 때마다.
앞, 앞으로 달린 거지, 앞으로. 어, 앞으로, 앞으로, 어, 앞으로 달린 거. 어, 섰다. 오케이, 왔어, 왔어. 내 것도 왔어. 섰어, 섰어. 자, 기다려야 돼, 이럴 때. 침착하게. 급할 이유가 없어.
그래? 집착하지 못한 것 같은데, 지금.
내 것도 섰어.
도다리는 생지렁이도 가져와야 돼.
어.
생지렁이야, 생지렁이.
음, 생지렁이도 나도 생지렁이.
예.
도다리는 지렁이를, 지렁이를 되게 많이 타.
예.
터질까봐 형님 그냥 뚝 내려친 거예요.
아우. 그렇지, 와야지. 완전 먹을 때까지 안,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어, 왔어, 왔어. 드디어 왔어, 소냐. 어. 왔어, 왔어. 아우, 큰일 날 뻔했어. 왼쪽 같았는데 봐야지. 왼쪽은 좀 중간으로 던졌고, 오른쪽이 장타거든. 저거, 공주처럼 이 아가미로 막 지렁이가 쏟아져 나올 때까지. <laughs>
뭐야, 자동빵이었어?
도다리는, 도다리는 원래 아가미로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그러니까 자동빵이었어?
몸빵에 도다리는 원래 지렁이를 먹지 못한다니까 아가미로 이렇게 쏟아내버린다니까.
뭐야, 나는 또 엄청 또 막 꼬셔갖고 잡았는 줄 알았네. 어, 아, 나 가져간다, 가져간다.
왔어, 왔어, 왔어. 어.
이거 무조건 잡혀 있는 거야.
아, 잡혀 있지만, 어? 이, 잡혀 있지만 이거를 순간의 판단으로 꽝을 칠 말이야.
야, 이거는 바늘도 나오겠다, 아가미.
<laughs> 아이, 무조건, 어, 무조건, 어?
그게 아니지. 여기서 기다리면서 이자가 사자가 될 때까지 기다리면 돼.
어.
키워.
아가미로 쏟아져 나올 때까지 지렁이가.
자, 오늘 십이월 사일 어, 안면도의 한 해수욕장에서 도다리 원투 낚시를 오늘 해봤습니다. 근데 보셨다시피 어, 마리수는 이제 공주가 뭐 여섯 마리인가 다섯 마리 잡았고, 홀짝 형님도 잡았고, 저만 <laughs> 오늘 이상하네. 제가 볼 때는 미끼, 어, 미끼 탓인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저번에 저희가 어, 낚시 갔다가 남은 거 그냥 집에 갔던 게 아무래도 그게 패착이 아니었나. 이게 하나도 안 쓴 거라서 그냥 저희가 이제 염장을 했는데, 아, 오늘 그게 패착이 아니었나. 왜냐면 이제 공주랑 홀짝 형님 같은 새로, 새로 산 지렁이를 썼고, 어, 저희는 이제 한 그때 묵어가지고 염장을 해온 걸 썼는데 그게 좀 오늘 패착이 아니었나 좀 싶어요.
어, 생지렁이.
근데 어쨌든 이렇게 마리수는 나오니까 물때 잘 맞추셔서 오시면 여러분도 손맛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보시다시피 저희 이십오 정도 되는 애들은 다 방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삼 자 넘는 거 한 삼십일, 그 다음에 삼십사 정도 되는 애들은 이제 챙겨서 어, 도다리 회를 맛있게 먹을 생각입니다. 어쨌든 뭐 이제 한 십이월 말까지 어, 개작 도다리가 나올 거니까 뭐 출조 나오실 분들은 저희 영상 보시고 참고하셔서 나오시면 좋을 것 같고, 앞으로도 지금 이제 원투 시즌이니까 저희가 열심히 여기저기 찾아다니면서 어, 조황 소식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쓰레기, 어딜 가시든 이 쓰레기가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 어디에서 낚시를 하시든 본인이 가져간 거, 남들이 그 뭐 버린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본인이 가져가신 거 이렇게 챙겨서 나와서 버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